네, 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한번 봐볼 건데, 자, 삼성전자 오늘자에 좀 반등이 시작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좀 그러면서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앞으로 지금 회복하는 흐름에 대해서 추가적인 회복이 있을지에 대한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자에 회복 추세가 들어온 건 아니에요. 좀 기분 나쁘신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결국은 우리가 지금 회복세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외인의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왜? 지금 외인이 연달아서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 23일 연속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거래일 기준이니까 즉 근 한 달을 지금 매도만 하고 있다라는 건데, 즉 우리가 회복세로 부르기 위해서는 이 외인들의 수급이 언제 들어오냐가 관건인 거고, 지금의 수급은 결국은 오늘자는 기관계가 맡아서 지금 매수를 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지금 기관계 입장에서 볼 때 여기가 저점이다라는 저점 판단을 하고 매수세를 밀어 올려주는 것 뿐이지 아직까지 본격적인 회복세로 돌아서진 않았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런 만큼 좀 예견된 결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 구간 때부터 6만원에서 밀어 올리는 매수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이 매수세는 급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려올 만큼 내려온 상황인데 더 내려간다 그러면 빨리 주워 담아야겠다가 아니라 그럼 더 내려오면 사야지를 판단할 수 있는 유리한 입장이고, 불리한 입장은 결국은 매도하는 입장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고, 그 결과가 8일날 3분기 실적 보고 있었죠. 잠정 실적 나왔을 때 어닝 쇼크였던 건 맞아요. 그런데 이거 자세하게 뜯어보니 총 9.1조의 지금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지금 성과급의 일회성 비용까지 계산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땐 어닝 쇼크는 아닌 부분이었고, 결국은 지금 실적 저하에 대한 우려감은 이미 선반영이 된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그 상황에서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59,000원대까지 보고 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매수는 급한 입장이 절대 아니다라는 걸 인지하셔야 돼요. 지금 급한 건 매도뿐이에요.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되는 거 아닐까는 매도가 고민하는 거고, 매수는 더 떨어지면 오히려 감사합니다 인 만큼 일단 이 구간 안에서 저점이다 판단하면서 지금 투매 물량을 야금야금 받아먹는 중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될 건 뭐예요? 결론적으로는 예전에 우리 8만원, 10만원 간다라는 삼성전자가 회복되기 위한 흐름은 도대체 언제 들어오느냐, 이놈의 외인의 수급은 도대체 언제 들어올 수 있느냐에 대해서 좀 걱정이실 텐데, 자, 지금 현 상황까지는 좀 쉽지는 않아요. 자, 일단 3분기 실적에 대해서 걱정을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짚어보면, 결국은 D램의 지금 매출 악화가 첫 번째, HBM의 진입 시기가 늦었다라는 우려감이 둘째, 셋째는 이 파운드리의 적자, 파운드리를 분사를 안 한다라는 거에서 추가적인 적자를 안고 갈 것인가에 대한 우려감, 이 셋째라고 볼 수 있는데, 파운드리는 조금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고요. 일단 D램과 HBM에 대해서는 좀 우려감을 불식시킬 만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요. 일단은 D램 같은 경우는 결국은 그래요. DDR4의 매출이 좀 급감을 한 감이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삼성의 압도적인 매출은 DDR5에서 나오고, 결국은 DDR4의 매출은 점진적으로 DDR5로 옮겨올 수밖에 없는 만큼 D램 매출에 대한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우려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 HBM인데요. 자, 이 HBM이 지금 SK 하이닉스는 8단, 12단 모두 공급을 하고 있는데 반해 지금 삼성전자 8단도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9월 중으로 좀 테스트를 받기로 됐다라고 내정된 상황에서 모종의 이유로 좀 10월로 연기됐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 결국은 그래요. 지금 대세는 결국 HBM이고 외인들이 제일 많이 관심 있는 건 이 HBM에 대한 매출적인 부분이 관심 있었다가 표출되는 상황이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HBM에 대해서 이제 매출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만 형성된다라고 하면 외인의 수급이 돌아올 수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언제냐라는 거죠. 자, 삼성 23거래일 연속 삼성전자 주식 내다 파는 외인 한데, 지금 보시면 주가 반등은 결국 HBM3 8단 인증에 달렸다라는 얘기가 보이시죠? 결국은 그거예요. 이 HBM3가 너무나도 중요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와서는 단순하게 이게 지금 실적을 올리고 매출을 올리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아까 파운드리 산업을 제가 좀 이따 얘기한다라고 했던 이유가 이건데, 파운드리 산업을 분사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삼성 지금 HBM3 8단 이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메인 벤더 되고 올라서서 매출을 올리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지금 HBM4에 사활을 걸겠다라는 거거든요. 단순하게 말하면 그거예요. 지금 삼성 대 SK의 구도에서 SK하이닉스의 HBM이 뭐 품질이 안 좋거나 열등한 제품인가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삼성전자가 아무리 좋은 HBM3를 만든다 하더라도 일단은 지금 SK에게 메인 벤더 지위를 주고 있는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또 명분도 없죠. 삼성전자가 지금 HBM을 생산해냈다고 해서 SK한테서 삼성으로 메인 벤더의 자리를 옮겨줘요? 이것도 좀 어불성설이잖아요. 그런데다가 지금 문제가 되는 8단 같은 경우는 마이크론이 세컨 벤더로 지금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8단 통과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서드 벤더고, 이 서드 벤더, 그러니까 세 번째 벤더사 같은 경우는 거의 본전 수준을 받을 정도로 단가를 낮게 책정받기로 유명하단 말이에요. 즉 삼성의 매출과는 크게 연관이 없는 HBM 8단인 건데, 그런 만큼 삼성전자 메인 벤더의 지위로 격상을 하기 위해 HBM4에 목숨을 걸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본딩 방식도 바꿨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방식이 어떤 방식이었냐라고 하면 TCNCF라는 이제 기술력을 도입했는데, 이게 뭐였냐라고 하면 이 메모리에 필름을 입힌 다음에 이 필름끼리 겹치는 이 구간을 열압착을 시켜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필름이 녹아도 그것도 부피죠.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큼직큼직한 물건들을 보니까 큰 차이가 안 날 수 있는데 여긴 나노 공정이란 말이에요. 나노 공정에서는 정말로 1나노미리, 2나노미리 라는 그 차이가 많은 차이를 불러일으킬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일단은 발열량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copper to copper bonding 기술을 적용을 한다라는 건데, 일단은 뭐 간단하게 보시면 반도체 칩의 구리배선을 직접 연결하는 방식으로 하이브리드 본딩 방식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해요. 자, 이 방식을 통해서 두께도 줄이고 결국은 지금 16단의 HBM4를 개발한다라는 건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승부수를 하나 던졌습니다. 어떤 승부수냐라고 하면 지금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SK하이닉스도 메모리는 직접 만들어요. 근데 이 메모리의 연산 작업을 수행하는 이 로직 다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말하자면 우리로 치면 CPU 같은 거예요. CPU. 머리죠, 머리. 이 머리가 연산 처리를 하는 건데 이 연산 처리를 SK하이닉스는 직접 만들고 있지 않아요. 근데 삼성은 커스텀 전략으로 하면서 일단 이 로직 다이를 직접 만들어서 맞춤 전략을 구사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이고, 맞춤 전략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수주를 주기가 힘들겠죠. 대량으로 지금 수주를 주는 게 아닌 소량 수주다라고 하면 단가를 도저히 맞출 수 없을 테니까요. 여기서 파운드리를 안 놓은 이유가 나온 거예요. 파운드리가 뭐예요? 결국 비메모리 생산, 우리가 말하는 CPU나 마더보드, 메인보드 같은 걸 위탁 생산하는 걸 파운드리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 파운드리 사업을 놓지 않은 이유가 결국은 이 로직 다이를 위함이었고, 결국은 HBM4 모든 게 그래요. 지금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속도, 즉 빠르게 내거나 아니면은 차별성을 둬야 된다라는 거에서 일단 속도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렇다면 차별성에 힘을 싣겠다라고 하는 삼성인데, 여기서 문제가 다시 돌아가서 HBM3인 거예요. 이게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HBM3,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거 5세대 HBM이에요. 자, HBM4가 6세대 HBM입니다. 지금 HBM 5세대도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데 6세대 HBM을 선점을 하겠다? 아무리 삼성이라지만 지금 보이지 않는 실물을 가지고 믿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반대로 지금 5세대 HBM에 대해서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 6세대는 힘을 실어서 선점을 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어요. 그러면 기대감이 들어갈 수 있겠죠. 지금 삼성전자는 이걸 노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결국 그 선결과제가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 통과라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 지금 10월 중으로 예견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더 밀리긴 조금 힘들어 보여요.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이제부터는 또 추가 물량을 생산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면 반도체는 전통적으로 좀 연초에 매출이 강합니다. 그런 만큼 연말에 좀 예비 물량을 생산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예비 물량을 생산하기 전 단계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순차적으로 연말 물량을 준비하기 위해선 좀 새로운 벤더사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추가적인 물량 수주도 나와야 되는 만큼 더 이상 미룬다라고 하면 엔비디아의 초점에 맞춰서 연말까지 준비가 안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져요. 11월, 12월까지 밀린다면 말이죠. 그런 만큼 10월 중으로 삼성도 엔비디아도 모두 마무리가 돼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이고 이 상황에서 외인 수급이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즉 모든 키는 지금 HBM3가 쥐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게 퀄테스트를 통과한다라는 시점부터 강한 N자형 상승으로 이제 회복세를 반복하기 시작할 텐데 왜 N자형 상승이 나오냐라고 하면 이거 아셔야 돼요. 매수는 매도예요. 무슨 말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 매도가 없이는 매수 체결이 안 됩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이 하락할 때 많은 매물대를 두고 온 만큼 이거 다 소화해야 올라간다라는 거고 뭐 급등, 점상 나올 수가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사실 삼성전자 주식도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런 만큼 그 확률은 희박하고 N자형 상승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다고 하면 우리 이 저점 부근에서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가파른 상승과 고점 신호 이후 빠른 소화 과정을 나오면서 이 흐름대로 올라가게 될 텐데 여기서 매도를 하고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 공간에서 물량 보유하고 여기보다 평단가가 낮은 사람들만이 지금 여기서 매수 매도를 매매를 이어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런 만큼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신규 매수 솔직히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유가 있어요. 어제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종가상의 캔들을 넘어선 걸 오늘 확인한 만큼 그러고 나서 윗꼬리를 말면서 지금 지지 테스트를 받는 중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큰 하락 없이 일단은 회복세로 점진적으로 시작은 할 거예요. 그런 만큼 내일자에 확실한 반등점만 나온다, 아니면은 추세상의 상승 추세를 확정 지었다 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가 첫 번째. 두 번째로 지금 고점에 가지고 가 계시는 분들은 특히나 지금 매수에 신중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지금 매수했는데 주가가 떨어져서 손실을 보면 손실액만 더 커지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이분들은 더욱더 이 추세랑 반등을 확실히 확인을 받고 예상하지 마세요. 확인을 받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상황에서 내가 여기서 안전한 매수 타점, 확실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좀 안전하게 주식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올라서는 추세 이거 대비하셔야죠. 어느 구간에서 내가 멈추고 어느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할지 우리만의 시나리오가 나와야 되는데 이 대응에 대해서 혼자 대응하다 보니 좀 타이밍을 많이 잃었다. 그러다 보니 같이 하면서 같이 대응하고 좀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 010-4892-967 하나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비용 드는 건 없어요. 무료인 대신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그렇게 속썩이던 삼성 이제부터는 기회예요. 일단 문자 보내주시면 내일자 매수 타점부터 무조건 집중합니다. 일단 내일 지나가고 나면 다신 이보다 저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만큼 발빠르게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그 이후에 올라서고 나서 고점 신호 나온다라고 하면 무조건 매도할 거예요. 지금 걸리는 구간이 예상되는 게 이 21선, 그 다음에 7만원 구간, 8만원 구간이거든요. 각각 많은 매물대를 두고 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무조건 소화가 일어난다라고 봐야 되고, 이 공간에서 고점 신호 나오면 미련 없이 매도할 거예요. 그 이후에 눌린다라고 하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덜어냈던 비중 담아가면서 이 차익 실현분 모두 가지고 수익 내드릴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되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삼성전자가 좀 위기설이 많죠. 그러면서 정말로 투자를 해야 돼도 맞는 걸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래도 삼성전자고 손 놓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결국은 HBM4 내년에 공개가 되겠죠. 이걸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에 나설 삼성전자인 만큼 일단 지금 자체도 HBM 사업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유효하다라고 보이고, 그런 만큼 지금의 저점 이후로 회복세를 만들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이제부터는 회복 추세로 올라서는 만큼 이 준비만 좀 철저히 하셔라. 그 구간을 준비하기 위해선 지금의 물량 담기가 필수적이다라고 다시 한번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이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어려움 있다, 저한테 삼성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책임지고 이 종목에서 모든 수익 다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위해서 좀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어떤 선물이냐고 하면 라이브 방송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언제마다 아침마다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라이브를 하고 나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좀 발빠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 뿐만 아니라 제일 많이 고민은 그거 아니에요. 사실 우리 주식하면서 왜요? 수익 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수익 보려고 하는 만큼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냐도 중요하겠지만, 우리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좀 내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가, 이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장 시작 전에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좀 분석도 해드리면서, 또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좋은 종목 있다라고 하면 제가 보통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데, 이게 좀 호응이 좋아서 같이 참여하셨으면 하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밤새워 가면서 분석도 하고 필요하다라고 하면 기업 탐방도 가면서 준비한 종목들이에요. 그런 만큼 목표가 뭐 5% 10% 상승하는 거 가지고 말도 안 해요.
기본적으로는 상한가 한 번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못해도 두 번, 세 번, 2연상, 3연상 정도는 나오는 재료들로만 추려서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굉장히 주주님들한테 호응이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여하셔서 발빠르게 대응도 하시고 종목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뭐 라이브 했던 영상을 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라이브 마치도록 하겠고요. 참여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을 예정이거든요. 그런 만큼 오늘자도 굉장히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다. 저번 하이트론처럼 큰 상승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유의할 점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오늘 지금 8시 11분이니까 시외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 구간을 좀 확인해 주세요. 어느 구간이냐면 지금 제가 표시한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을 넘어가야 돼요. 9,300원 넘는다. 무조건 매수하세요. 지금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더 밑으로 흘렀다가 올라갈 순 있어요. 그런데 이 구간 넘어가면 상승 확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미 매집은 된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강한 상승 나올 거니까 이번에도 준비하셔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종목 이름이 영풍정밀이거든요. 영풍정밀이,
자, 영풍정밀도 제가 말씀드렸고, 아까 하이트론 얘기 나오길래 하이트론도 영상을 보여드리면
만큼 말 오늘 칠 정도 안에 강한 상승 나올 겁니다. 그 신호로 지금 강한 매집 신호 나와 있고 저점 다지는 중인데, 이거 정말 오늘자 안 잡으면 후회하실 종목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몇 시예요? 몇 시죠? 8시 20분이네요. 20분이면 아직 장 시작하기 전이니까 장 초반부터 일단 바닥 다진 거 확인했어요. 이 구간 밑으로만 안 내려오면 무조건 매수하세요. 무조건 매수하면 큰 수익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라고 하면 하이트론이거든요.
자, 보여드린 대로 지금 9월 6일에도 9월 12일에도 지금 각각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하이트론 어떻게 됐냐라고 하면요, 여기 보시면 제가 6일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6일 이후에 지금 9일부터 해서 월요일부터 해서 계속해서 상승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정말 큰 수익 보시면서 주주님들 좋아하셨고, 영풍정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제가 영풍정밀 이 날짜였죠. 10일날 아침에 추천드렸네요. 사실 이거는 그 조금 전부터 추천드리긴 했어요. 그런데 큰 상승 나오고 아직도 상승 중이죠. 그런 만큼 매도 타점 제가 잡아드리면서 좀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 많으신데, 이렇듯 정말 매일매일 밤잠 줄여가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탐방도 하고 준비했던 종목인 만큼 자신 있게 좀 추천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런 만큼 우리 주식에서 제일 걱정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새로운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이 두 가지가 사실 메인 핵심이잖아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같이 라이브로 참여를 하면서 모자란 대응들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알아가시고, 종목 같은 경우도 어떤 종목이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는지, 내가 이거 담아서 수익 나올 수 있는지 확실한 종목들만 준비해서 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라도 라이브 참여하셔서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방법은 간단해요. 제 번호 010-4892-967 하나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꼭 선물이라고 보내주셔야 라이브 방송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주식 오래 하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타점과 타이밍이 제일 중요해요, 사실. 그런 만큼 좀 발빠른 대응하기 위해서 항상 고민이고 혼자서 대응하다 보니 너무 힘들었다, 혹은 지금 현 상황에서 좀 좋은 수익 보고 싶은데 어떤 종목 들어가야 큰 수익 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모두 연락 주시면 제가 라이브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